너무나 뿔이 나서 전교조하고 맞짱을 뜨려고 광화문 거리 길바닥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는 정말 전교조의 피해를 가장 겪은 사람입니다. 누구보다 먼저. 그렇지만 그 당시에는 그게 전교조인지 몰랐습니다. 좋은 선생님인 줄 알고 보낸 학교에서 자꾸 이상한 일이 일어나서 왜 선생님들이 저러지? 왜 그러실까? 그런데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그 학교를 계속 바라다 보면서 아, 저런 사람들이 전교조였구나 라고 일찌감치 좀 깨달았기 때문에 안 된다. 전교조가 사라져야 대한민국 교육이 산다고 주구장창 왜 외쳐왔습니다. 그동안 너무 외로웠죠. 그렇지만 정말 그야말로 낙숫물이 바위를 뚫는 것처럼 제가 계속 그 소리를 하니까 이제는 전 국민이 전교조는 진짜 나쁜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우리 학부모들, 대부분의 국민들은 속았습니다. 전교조가 좋은 교육을 하는 줄 알았더니 우리 아이들을 정말 실력 없고 사사건건 비판하고 부모나 나라에 대한 감사를 모르는 정말 겉은 멀쩡하지만 속이 썩어 들어가는 아이들로 길러온 것을, 그 모든 책임이 교사들에게 있다는 것을 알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싸우지 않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그런 전교조입니다. 무려 그들은 전교조를 조직한 지 올해로 삼십 년이 되었습니다. 삼십 년이 돼서 칭찬받지 못하고 존경받지 못하면 이 사람들은 여기서 없어져야 되는 거 맞죠? 우리나라 교육계에서 내쫓아야 되는 거 맞죠? 그런 전교조가 그동안 삼십 년 전에 만들어져서 핍박도 받았죠. 왜냐? 교사가 무슨 노동자입니까? 교사는 노동자이면 안 된다고 노태우 정권에서 엄격하게 규제를 했습니다. 그러나 김영삼, 김대중을 거치면서 전교조는 합법화가 되고 말았습니다. 노동자로 인정받고 교사도 노동자 해도 된다고 하는 그런 정신 나간 대통령들 때문에 우리나라 교육이 망가지게 된 겁니다.
그렇게 합법화를 시켜줬는데 이것들이 알고 보니까 십 년 이상이나 거짓말을 시켰던 거예요. 해직된 노동자 포함하면 안 되는데 입 싹 씻고 그렇게 나쁜 짓 하다가 우리 고영주 변호사님 같은 분한테 들켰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아, 전교조는 합법화할 수 없다, 이것은 가짜 노조다 하면서 노력해서, 그리고 엄마들이 앞장서서 무려 삼 년 이상을 거리에서 전교조 추방 서명을 받아 육십 명을 받아서 바야흐로 전교조를 불법 노조로 만든 겁니다. 그렇게 전교조는 불법 집단이 되었는데 지금 전교조가 그것을 해준 사람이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정말 위대한 대통령입니다. 정말! 그렇게 불법 노조를 만들어 놨는데 이번에 문재인이 되고 나서 얘들은 지금 문재인에게 우리를 합법화 시켜달라고 옥죄고 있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계속 떼쓰다가 안 되니까 오늘 지금 저기 세 시부터 파이낸스 앞에서 전교조는 무려 이천 명이나 연가, 연차 휴가를 내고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 저기를 출발해서 청와대로 돌진해서 청와대 앞에서 지금 일 인 시위를 하고 있는 좌파 집단들과 연대해 대통령과 정부를 옥죄한다고 하는데 여러분 이거 말이 되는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 학부모들이 정말 그동안은 우리가 엄마들만 교육을 책임졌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아, 아니다, 이 교육 문제를 엄마들에게만 맡겨놓아서는 안 되겠다, 한 번 학부모는 영원한 학부모 아닌가, 그래서 여러분 이 자리에 와주셨죠? 정말 여러분 고맙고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교조가 이 자리를 통과해서 일, 이 차선을 지나간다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떼약볕이지만 전교조에게 이놈들아, 너희들이 무슨 교사냐, 명단도 제대로 공개 못하는 음흉하기 짝이 없고 떳떳하지 못한 당신들은 교사가 아니다, 그 얘기를 이 자리에서 해주려고 이 자리를 마련한 겁니다. 정말 젊은 엄마들 아침에 어저께 제게 문자하고 전화했습니다. 아, 저는 꼭 가고 싶은데 아이가 그때 학교에서 오는 시간이라 학원도 보내야 돼서 못 가니까 정말 죄송합니다. 그런 전화가 여러 통 걸려왔고, 또 전라도 광주에서 한 엄마는 저는 정말 올라가고 싶은데 어디 버스 대절한 거 없습니까? 이렇게 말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정말 지방에서 버스만 대절한다면, 차편만 마련한다면 올라올 엄마들이 전국에 쎄고 버렸습니다. 우리 엄마들이 얼마나 화가 난지 아십니까?
여기에 나온 한 분 한 분은 일당 백, 천, 만 하는 학부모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전교조 적도가 빠진 교사들이 그들이 요구한다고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에 이 대학 곁에 목숨을 걸고 나온 학부모들, 우리 학부모들이 진짜 민심인 겁니다. 전교조 합법화 어림없다! 어림없다! 네, 많은 분들이 전교조가 얼마나 나쁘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청산되어야 할 적폐의 대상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실 겁니다. 많은 언론들이 저희들에게 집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정한 민심을 전달해 주시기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회장을 맡았던 학부모인 나혜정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서울 위례별 초등학교 학부모회 임원으로 활동을 하다가 현재는 최교사 문제로 피해를 받아 이사를 했고 아이도 전학을 한 상황입니다. 사실 이 자리에 서기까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아팠고 제, 요, 제게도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저 역시 이천십칠 년 최교사 사건으로 인해 악몽 같은 시간들을 보냈기에 심히 지쳐 있었고 그간 학부모회 임원이라는 직책을 맡아 피해 학부모들의 제보들을 받고 임원이라는 책임감과 아이들을 지켜야 한다는 마음으로 애썼는데 오히려 억울한 일들을 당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사건의 경위를 간단히, 정말 많은 경위가 있지만 많이 추스렸고 이 자리에 빌미로 처음으로 이렇게 얘기하러 나왔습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조금 길어도. 저 역시 쉽게 이 자리에 나올 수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사건의 경위를 간단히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칠일 최 교사가 본교에서 기자를 불러 성소수자, 동성애자에 대한 지지를 상징하는 무지개 깃발 배지를 가슴에 부착하고 페미니즘이라고 쓴 티를 입고 온라인 매체인 다페이스에서 페미니즘이 최고라는 내용의 인터뷰를 한 일이 있었습니다. 서울 위례별 초등학교를 밝힌 인터뷰였기에 공교육 교사가 퀴어 축제 배지를 달고 나와 초등학교 어린이들에게 페미니즘 교육을 하겠다고 인터뷰한 모습은 학부모들에게 충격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최 교사가 오 학년과 육 학년 영어 수업 시간에 아이들에게 퀴어 축제 영상을 보여줬다는 것을 알게 된 본교 학부모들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충격은 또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전교조 최 교사의 책상 파티션에는 남자와, 남자는 다 짐승, 그렇다면 남자에게 필요한 것은 여성의 몸이 아닌 목줄입니다. 라는 글귀와 더불어 퀴어 축제에 관련된 용품들 등 초등학교 공교육 교사의 책상에 두 개의 부적절한 것들이 부착되어 있는 것도 학부모들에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남자에게 필요한 것은 목줄이라는 문구는 이천십육 년에도 논란이 되었던 것으로 남성을 잠재적 범죄자로 표현하는 부적절한 표현이라는, 표현이라 어린이와 청소년의 품성과 정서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서울 메트로 광고 판정에서도 불가 판정을 내려 기사까지 났던 문구이기도 합니다. 또한 그녀의 파티션에는 남성과 남성이 가정을 이루고 있는 모습이나 남자가 남자에게 뽀뽀를 하는 그림도 붙여 있는데 그곳에 오가는 초등학교 아이들이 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성소수자, 소수자들이나 그들의 인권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아직 성 정체성이 형성되지도 않은 초등학교 아이들 대상으로 영어 시간에 동성애 옹호 교육을 하고 성별이 수십 가지가 넘는다고 아이들에게 가르치질 않나. 교사가 교육적으로 부적절한 자료들을 학교에 부착하고 있다는 것을 학교에서 용납을 했다는 것과 본교에서 기자들을 불러 페미니즘 교육을 하겠다는 인터뷰를 한 사실은 저뿐만 아니라 위레벨 초등학교 학부모들에게는 큰 충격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서울 위레벨 초등학교에는 최 교사를 포함하여 전교조 교사들로 구성된 페미니즘 북클럽이 있어서 전체 교사 연수를 페미니즘 북클럽 중심으로 한 토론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알고 보니 저희 초등학교 대다수 교사가 전교조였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간단하지 않았고 점점 더 심각하게 되었습니다. 학부모회 임원으로 활동하다 보니 피해를 입은 엄마들은 당연히 학부모회로 연락들을 해왔습니다. 또 문제의 심각성을 느낀 학부모회에서 학부모회장님을 중심으로 피해 사례들을 알아보고 정리하기 시작했는데 여기저기 학부모들의 피해 제보들이 들어왔습니다. 그 피해 제보 중에는 전교사인 최 교사의 수업 후 아이들 사이에서 야 너 게이냐 등의 말이 장난처럼 오가, 오갔다는 이야기도 있었고 최 교사가 수업 시간에 남자끼리 뽀뽀하는 사진을 보여줬다는 증언 등 수십 가지의 피해 사례들이 들어왔습니다. 정리하는 저희로서도 큰 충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최 교사에 대해서 알아볼수록 더 충격이 컸는데 피해 학부모들이 에스엔에스 검색을 하다 보니 해시태그 내가 메갈이다 와 남성, 남혐이나 메갈 관련된 글들을 리트윗해둔 것들을 내용이 수백 개가 넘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도 내용을 보니 기가 막힌 일이었습니다. 또한 최 교사는 트위터도 여러 개의 계정을 가지고 있어서 자신의 공식적인 계정에는 나름 품위를 지키려고 노력하나 세컨 계정에, 계정에서는 공교육 교사로서 상상할 수 없는 언행을 하고 있어 이중적인 교사의 모습에 학부모들의 충격은 계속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학부모회에서는 당연히 이 일에 관해 피해 학부모들의 사례를 정리하여 학교를 방문하고 항의를 하였고 본교 학부모들도 반대한다는 의견으로 서명지를 제출한 분들이 천삼백사십여 명이 되었습니다. 교육감에게는 제출된 명단들을 확인하셔도 전원 다 위례별 초 학부모들의 서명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학부모들은 최 교사가 교육기본법을 위반하고 위반하고 무분별한 인터뷰나 활동의 노출로 인해 타학교의 학부모들이나 단체들로도 알려진 항의를 받으니 서울 위례별 초등학교의 어린이들을 위험에 노출되게 되는 상황을 맞게 된 상황으로 판단하여 학부모 대, 학부모 대위원회의 회의까지 걸쳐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삼일 간담회를 가지게 이르렀습니다. 전국에 있는 어느 학부모가 동성애자를 지지하는 퀴어 축제 행사장에서 나누는 무지개 깃발, 배지와 페미니즘 티를 입고 초등학교에서 페미니즘 교육을 해야 한다고 말하는 전교조 최 교사의 말을 지지할 수 있을지요? 또 최 교사는 담당 교과가 영어입니다. 상식적으로 학부모들의 영어 시간에 영어를 공부하는 것을 원하지 동성애 옹호 교육이나 최 교사 개인의 편향적인 사상을 가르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 팔월 이십삼일 간담회 때 예상과 달리 최 교사는 나오지 않았고 학교에서는 거듭해서 최 교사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입원 중이라 오지 못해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학부모들의 항의가 거세자 학교에서는 학부모님들이 우려하시는 교육은 안 할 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병원에 있다는 최 교사는 그날 무엇을 하고 있었는 줄 아십니까? 최 교사는 간담회 당일 거짓말을 하고 병가를 낸 채 학부모들의 비오는 양 왕복 일곱 시간 거리인 대구로 가서 재미있는 페미니즘 교육이라는 타이틀로 강의를 하고 있었고 그 후에도 활발한 활동을 하고 다녔습니다. 그러면서 조선일보와 전화경 등으로 자신이 피해를 받았다면서 고소, 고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최 교사가 자신의 트위터에 쓴 글인데요. 그녀는 트위터나 기사에는 공식적으로 일명 마중물쌤으로 통합니다. 최 교사는 혐오 세력들아, 너희들이 역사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잘 보렴. 사실 학교에서 페미니즘 공론화는 아무리 혁신학교라 해도 전면화되기 역부족이었는데 이번 일로 다들 각성하고 교육의 중요한 이슈를 공식화돼버린 진심으로 thank you다 라고 자신의 트윗에 글을 올렸습니다. 전교조 최 교사는 피해를 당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페미니즘이 공교육으로 이슈화되긴 역부족이었는데 이 일로 인해 공론화되었다면서 비웃는 내용의 글을 그대로 올린 것입니다. 이 일 후에 최 교사에게는 팔로워들이 더 많아졌고 각종 페미니즘 강의나 언론 인터뷰며 연재, 책들을 써내는 등의 활동을 더 활발하게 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마치 페미니즘 교육을 했다가 억울한 일을 당한 피해 교사처럼 인터뷰들을 하고 다녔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위원회의 위원인 전희경 의원이 병가 중 위반 사례들에 대해서도 해명하라고 최 교사에게 자료들을 요청했으나 불응했고 오히려 전희경 의원님을 언론 플레이로 공격했으며 이천십팔 년도 교육부 국정감사 때는 최 교사와 위레벨 초등학교의 무더기 전학 팔십사 명에 대한 이야기가 언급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이 년째 교육부 국정감사에 나온 이슈가 바로 위레벨 초등학교와 최 교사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은 어느새 최 교사의 수업을 항의했던 학부모들은 일부 학부모로 지칭하며 학부모회 임원들이 허위사실을 유포했다는 헛소문이 사실처럼 돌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학교에서는 죄송하다는 입장의 가정통신문을 전학 부모님들에게 보냈고 거듭해서 최 교사가 아프다고 변명했으나 이후에도 최 교사는 병가 중에도 포스터들을 내걸면서 강연을 다녔고 학교는 감싸주고 있었습니다. 그때만 생각하면 지금도 억장이 무너집니다. 저희 학부모들이 요구했던 것은 단 한 가지였습니다. 교육부에서 권장하여 초등학교 교육 규정에 따른 기준에 맞는 양성평등 교육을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그런데 항의하는 학부모들을 혐오 세력 프레임으로 몰아갔습니다. 저희 여자면서 여자한테 유리한 페미니즘을 굳이 반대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초등학교 아이들을 상대로 한 이러한 교육을 학부모들이 찬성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사실 정치적인 문제로까지 번져 있어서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하는지도 모르겠지만 본인이 잘못하고 반성하기는커녕 조선일보나 전, 전학위원을 고발하고 교실을 자신의 운동장으로 삼을 뿐만 아니라 사법부의 눈을 가리려는 최 교사의 행태에 관해 이대로 놔둔다면 우리나라 교육계의 미래가 어둡지 않겠습니까? 지금의 피해자는 저희처럼 당한 학부모입니다. 그리고 당한 학부모들을 돕다가 어려움을 당한 전학연 이경자 대표님과 피해 단체입니다. 이 피해가 더 이상 최 교사와 전교조를 통해 다음 세대 공교육까지 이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긴 글 읽어주셔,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살살 싸움해가지고 이길 싸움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전교조는 대통령 노조예요. 민노총과 전교조는 대통령 노조고 대통령 민노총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몇 사람 안 모여서 노조에 대해서, 전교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한다고 우리의 뜻이 잘 전달되지도 않고요. 여기 우리 유튜브는 무지하게 많습니다만은 사실 기존 언론 방송들은 저희가 뭐 하고 있는지도 잘 몰라요. 그리고 저희가 무엇 때문에 이러고 있는지도 잘 모른다. 참 걱정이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께서 정말 우리 전교조가 이 사회에 얼마나 큰 폐해를 끼치고 있는가, 이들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교육이 얼마나 낭떨어지고 떨어지고 있는가, 이것 때문에 우리, 우리 대한민국의 후세들이 얼마나 많은 피해를 받고 있는가, 여러분들이 진짜 알리고 또 이분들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처럼 불법 노조를 해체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더 힘을, 힘을 더 내야 되고 좀 더 합쳐야 되고 좀 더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지금 상황, 지금 보통 심각한 상황이 아니다. 제가 여기 나오면서도 마음이 무거워요. 여러분이 하시는 말씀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과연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될 수 있을까? 과연 이 정부가 우리가 얘기하는 대로 우리 얘기를 들을 수 있을까? 이 사람들이 지금 불법, 불법 전교조가 우리가 이렇게 애타게 하고 있는 얘기들을, 학부형들이 하고 있는 얘기들을 귀를 기울이고 있을까 생각하면 너무 가슴이 아파요. 너무 어렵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제가 그래도 소위 국회 교육위원이에요. 제가 교육위원이 길거리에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될 정도로 상황이 위중하고 어렵다라는 말씀을 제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요, 전공이 교육이에요. 제가 미국에 가서 공부할 때 미국에 있는 사람들이 오늘날 대한민국을 만든 것은 위대한 대한민국의 교육이었다. 대한민국의 여러분들 어머니가 오늘날 대한민국을 만든 거였어요. 우리 어머니가 만들었고 여러분들이 오늘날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교육이 없었다면 오늘날 대한민국이 없었어요. 간, 그러나 그때는 정말 다행스럽게도 전교조라는 얘기가 뭔지 잘 몰랐어요. 전교조가 지금 가리키고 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가르치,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대한민국 교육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로 이 전교조가 망치고 있다. 세계 역사가 또 대한민국을 향해서 그 잘 나가던 대한민국의 교육이, 대한민국을 반석 위에 올려놓은 대한민국의 교육이, 학부모들이 불법 전교조에 당해서 대한민국 교육이 나락으로 떨어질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 이렇게 쫄딱 망하는 나라가 됐다, 이렇게 기록할 것 같아서 너무 걱정이 됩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 여러분들 이거 삥삥거리고 하는 사람들 다 반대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역사적으로 승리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교육적으로 승리하지 않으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전교조, 불법 전교조를 해체하라는 여러분들의 심정, 이 사람들이 도대체 뭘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동, 동성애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학생들을 뭐 잠자도 잠, 학생들 잠자는 것도 어떻게 하지 말라. 뭐 임신하는 것도 뭐 학생들 뭐 무슨 선택권이 있어서 얘기하지 말라. 부부 학부형들을 뭐 부모들을 고소해라. 이런 정말 교육의 교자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것 같은 얘기들을 하고 있는 이 전교조를 우리가 막지 않으면 우리 아이들을, 우리 대한민국의 아이들을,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속의 대한민국이 돼야 되는 이 위대한 역사적인 순간에 있는 아이들을 망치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까봐 너무 걱정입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그러나, 그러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소수인 것 같아도, 우리 말을 아무도 귀 기울이고 있지 않는 것 같아도 사실은 침묵하고 있는 다수가 여러분들을 향해서 힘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꼭 이겨야 됩니다. 여러분이 이겨야 됩니다. 그리고 교육을 바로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전교조 교육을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마당에서 뿌리 뽑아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침묵의 다수가 있다는 것. 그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일어나서 전교조를 물리치고 우리 대한민국 교육을 바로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앞장서서 그 일을 담당해 주셔야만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습니다 하는 말씀을 제가 감히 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희도 국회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힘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불법 전교조, 불법 행동, 그리고 우리 학생들을 무시한 채 자기들이 마치 무슨 노동자인 양 대한민국을 교육에 마치고, 교육을 망치고 있는 그런 것들을 우리의 야당이고 많은 사람들이 없지만 소수이지만 저희가 그 일을, 국회는 소수이지만 저희가 그 일을 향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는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힘내시라고, 여러분 잘하고 계십니다 하는 말씀 드리려고, 여러분으로 꼭 승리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여러분이 이겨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까지 에이즈 환자를 진료한 횟수가 약 칠만 번이 넘게 됩니다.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에이즈 환자를 보다가 느낀 것은 절대 동성애는 사랑이 아니고 성중독이고 에이즈에 걸려서 젊은 사람들을 죽게 만드는 무서운 죽음의 덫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저희 병원에 입원해서 피를 토하며 죽어간 수많은 에이즈 환자분들이 제발 젊은 사람들이 동성애 하지 않도록 막아달라고 유언을 남기고 갔는데 저는 그분들을 대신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전교조를 반대하고 전교조가 없어진다 생각했냐면 이천십칠 년도에 전교조가 특별 결의문을 선택하면서 문재인 대통령과 국회는 차별금지법을 즉각 제정하라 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차별금지법이 뭡니까? 차별금지법은 동성애와 에이즈의 명확한 연관성을 말하는 저 같은 의학적인 전문가에 대해서 그 의학적인 사실을 말했다는 이유로 벌금을 물리고 감옥에 보내겠다는데, 여러분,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사회인데 의사가 의학적 사실을 말했다는 이유로 감옥에 가는 것이 말이 되겠습니까? 왜 전교조는 학생들을 인권교육한다고 하면서 동성애 독재교육을 실시하고 학생들이 동성애하다가 에이즈에 걸릴 수 있는데도 특별히 작년 전국 칠 개 의과대학 공동연구에 따르면은 대한민국의 십팔, 십구 세 에이즈 감염의 무려 구십삼 퍼센트가 명확히 동성애로 감염됐습니다. 무려 십팔, 십구 세 동성애 에이즈 환자의 구십삼 퍼센트가 죽음으로 많은 대가를 치르고 있는데 과연 전교조가 차별금지법을 제정시켜서 동성애와 에이즈의 연관성을 함구한 것이 학생들을 살리는 것입니까? 죽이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학생을 죽이자라고 하는 저 선생님 집단들이 과연 선생님들이 맞습니까? 아니면 살인자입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살인자 집단 앞에 서서 당신은 선생님들이니까 우리는 가만히 있겠다, 당신만을 믿겠다 라고 말하는 것이 맞겠습니까? 우리는 우리 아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전교조가 만약 교사의 양심이 있다면 즉각 동성애 옹호조를 그만둬야 할 것입니다. 또한 차별금지법 제정을 포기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오기 전에 정확히 두 시 반에 전교조가 때로 모이겠다고 약속한 저 자리에 미리 들렸다고 왔습니다. 왜 갔다 왔냐면은 과연 몇 명이나 모였나 제 눈으로 똑똑히 보고 싶어서 갔는데 두 시 반 정각에 그 자리에 가보니까 딱 열다섯 명 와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 생각에는 포기한 것 같습니다. 여기 퍼레이드 할 때 열다섯 명 이상 붙었다면 제가 볼 때는 알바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전교조가 할 의지가 있다면 두 시 반 정각에 모이자라고 했는데 마스크 쓰고 얼굴을 간 사람 열다섯 명이 도시락을 까먹으면서 커피를 마시면서 담소를 하면서 전혀 결의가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그늘에 숨어서 있는데, 그것이 과연 사상에 또한 결의에 찬 전교조의 모습은 절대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이미 다 포기한 모습인데, 제가 이 자리에 서보니까 이 앞에서 모인 여러분들이야말로 강한 결의를 무장한 게 분명히 보이는데 과연 누가 이겼습니까? 누가 이겼습니까? 누가 이겼습니까? 감사합니다.